방금 뭐라고 했어? 그럼 너 이제 안 아픈 거야? 다행이다. 그럼 이제 좀 맞자. 야, 왜 말을 안 했어, 왜? 하루에도 몇 번이나 죽고 싶었어. 매일 울고, 매일 욕하고, 매일 원망하고, 매일 널 저주했다고. 아니, 왜 임산부 태교를 그따구로 하게 만들어, 왜? 예진이, 서진이 성격 지랄 같은 거? 다 너 때문이야, 이 새끼야. 다시 만나면 죽이려고 그랬어. 근데 아프대. 다 낫기만 해라. 진짜 죽인다. 근데 나보다 더 아팠대. 아니, 버려지고 비참하고 억울한 건 난데. 나 왜 원망도 못하게 만들어? 왜 나보다 네가 더 아프냐고, 왜?